보령방조제 내 빙도에 위치한 보령비행장은 민간 비행장으로서 주목적은 민간 항공인들의 항공활동 장려와 레저문화 확산입니다. 안전하고 활기찬 비행활동 장려를 보장받기 위해서는 활주로 주변 환경과 기후적인 측면입니다. 이착륙 안전지대와 보호구역을 법적 요건 이상 충족하고 연간 비행 가능 일수가 최상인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안전이 보장된 최적의 비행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비행장의 중요 기능으로는 정식 이착륙장이라는 것입니다. 국내에서 UAM이나 무인기를 개발하려면 안정성 시험과 시험비행을 할 수 있는 장소는 국가에서 특별 허가된 곳입니다. 국내에서 이는 남해안의 고흥과 보령비행장이며 기타 군 비행장입니다. 보령비행장은 항공우주산업 분야에서의 발전 저해 요소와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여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발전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보령 비행장에는 꿈을 가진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항공 동호인들이 함께 모여 항공우주산업 분야 발전에 획기적인 주역을 담당하면서 가치 있는 비행 활동을 만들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